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곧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고사리 볶음을 할 거예요. 마침 시댁에서 제주도 큰 고모가 보내줬다고 하면서 시어머니가 고사리를 이렇게 말린 걸 주셨는데 일단 물에 촉촉하게 담가 놨고요. 이제 냄비에다가 보글보글 끓은 냄비에다가 넣고 20-30분 끓여줄 거예요. 자, 끓는 물에 고사리를 이렇게 차가운 물에 담가 놓은 끓는 물에 이제 넣어놓으시고요. 차가운 물에 담가 놓은 거는 제가 이제 준비하는 동안 잠시 잠깐이라도 잠깐 담가 놓은 거고요. 안 담그시고 바로 이렇게 끓는 물에 넣고 보글보글 20-30분 끓이시면 돼요. 자, 고사리가 끓는 동안 이제 파를 썰어 볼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서 반으로 자른 다음에 쫑쫑 썰으시면 돼요. 자, 파 송송 다 썰었고요. 이제 깨 볶음을 이렇게 잘 빠주세요. 이따가 넣을 테지만 이 깨볶음을 이렇게 빠서 넣으면 더 맛이 고소함이 올라와서 안 맛있을 수가 없어요. 정말 맛있어요. <laughs> 효과 업이에요. 업. 자, 이게 20-30분 삶아져서 물이 거의 반 졸았고요. 이제 찬물에 한 3번, 두세 번 정도 잘 헹궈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찬물 틀어놓고 바로 이렇게 헹궈가지고 잘 이제 헹궈볼게요. 지금 저는 오늘 바로 해서 먹을 거라서 이렇게 지금 고사리 이제 삶아지면서 그 물이 우러나왔잖아요. 그 우러나온 물에 고사리 담아서 냉동실 보관하면 1년 내내 보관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는 이제 삶아진 국물, 고사리 물은 버리지 마시고 비닐팩에, 지퍼팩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1년 내내 거뜬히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헹구고 한 번 더 헹궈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을 가득 고사리가 담겨질 수 있도록 해놓은 다음에 물을 끄고 1시간 찬물에서 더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고사리 볶음을 시작할게요. 자, 먼저 후라이팬에 예열 후에 들기름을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를 넣을 거예요. 자, 파를 다 넣고요. 이제 볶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마늘 넣고 볶아주시고요. 마늘이 완전히 익어서 마늘 향이 올라올 때까지 향긋하게 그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불은 중간 불 안 되게 하시고요. 너무 또 타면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물기 뺀 고사리를 이제 넣고 볶아볼게요. 자, 소금 이 정도 한 스푼 정도 안 되게 한 스푼에서 반 넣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깨 아까 빠놓은 거 넣고, 그리고 국간장 2큰술, 국간장인데 저는 다시마 그냥 2큰술 넣었어요. 그래도 상관없으니까요. 아니면 집에 국간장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진간장 넣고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볶고 고사리의 쓴맛이 좀 난다 싶으시면 설탕 원당 아니면 일반 설탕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 그럼 쓴맛이 좀 잡히면서 괜찮아져요. 자, 쌀뜨물 넣고 한 컵, 지금 기준에 한 컵 넣었거든요. 제가 이거 고사리나 한 주먹 정도 해가지고 그 정도 양에 불려서 오늘 딱 먹을 반찬 정도로만 했어요. 그래서 한 컵 마지막 쌀뜨물 넣고 이제 졸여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지막에 이제 깨소금 살짝 올리면서 탑싸면서 예쁘게 플레이팅 해볼게요. 자, 이제 제가 한 입 해볼게요. 이번 추석 때 시어머니한테 사랑받는 며느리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늘 행복하시고요. 왼손잡이 우리는 또 올 거예요.
그냥 걸었어. 우산을 쓰고 얼굴은 떨군 채 그냥 걸었어. 그러다 어느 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니 하늘이 이렇게 좋았나. 날씨는 흐린데.
자, 이제 거미 잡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소름 끼쳐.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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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baby. 엄마, 엄마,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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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잠깐, oh my god 동영상 멈춥니다.
아, 거미. 저는요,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진짜 이건데, 거미, 벌레, 바퀴벌레 정말 싫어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천장에 이런 게 있어요. 어제 저희 집에 보면은 제가 지금 거미 이렇게 저기 창문 저쪽 베란다 쪽 그쪽에 이렇게 있거든요. 하필 지금 이 순간 저걸 잡아야 한다니 떨립니다. 그래서 잡아야겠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초 간단하게 <laughs> 고춧가루도 없이 그냥 들기름에 무쳐 먹는 햄을 넣고 오이를 무쳐볼까 해요. 자, 끓는 물에 데칠 거예요. 그리고 채 썰을 거예요. 소금에 이렇게 비벼가면서 물에 한번 씻어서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를 썰어 볼게요. 다 씻은 오이를 약간 옆으로 좀 두껍게 한 1cm 간격으로 썰어서 채를 썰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채를 조금 1cm 이것도 똑같이 갈게요. 썰어 볼게요. 자, 이제 소금 한 큰술 천일염 넣고 잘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한 20분 동안 절여주세요. 자, 한 10분 끓는 물에 한 10분 정도 데친 거를 이제 채 썰을게요. 아까랑 똑같이 오이랑 1cm 간격으로요. 자, 똑같이 옆으로 사선으로, 칼도 사선으로 잡고요. 1cm 간격 썰어주시고요. 또 1cm 간격 썰고요. 마저 또 썰고요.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요. 자, 이제 깨도 한 큰술 이렇게 잘 빠주세요.
자, 이제 참기름 대신 저는 이제 들기름을 이렇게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마 간장 한 큰술, 그리고 설탕, 이제 설탕 한 큰술에서 반 좀 안 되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수저로 이제 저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빻았던 볶음깨를 넣고 같이 잘 해주세요. 왜냐면 고소한 맛이 더 올라오니까 미리 이렇게 같이 해놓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해 놓고요. 자, 이제 오이 아까 담가서 20분 정도 담가놓은 걸 물에 한 두세 번 헹군 거 손으로 이제 꽉 짜가지고요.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자, 먼저 아까 한 거에서 일단 한 큰술 넣고요. 이렇게 다 버무려 주신 다음에 1차 이제 여기다가 일단 양념을 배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해놨던 햄도 채 썰어놓은 거랑 이제 넣고 나머지 이제 소스 다 넣고 같이 버무려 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접시에 예쁘게 한번 옮겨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게 간단하게 아주 들기름에 사르르르 고소한 냄새가 솔솔 나면서 깨도 빻아넣는데 더 고소하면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 반찬은 대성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 입을 또 해야지 성공이라 또 할 수 있겠죠? 저의 말이. <laughs> 자, 한 입 하겠습니다. 이거 안 해 먹으면 정말 후회스럽습니다. 손이 한 100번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버 아니고요. 진짜입니다. 이거. 오늘 나에게 주고 싶은 반찬이 있어. 그건 소소하지만 오이무침 한번 해봐요. 또 놀러오세요.